자, 오늘은 유닛 1 비교급 최상급을 만드는 방법. 자, 예전에 우리가 형용사 부사를 가지고 만드는 비교 최상급에 대해서 배웠어. 그럼 먼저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먼저 볼게. 자, 먼저 우리는 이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들기 위한 원급이 필요해. 이 원급은 다 형용사와 부사를 가지고 만든다. 자, 예를 들면 그는 빨리 달린다. 영어로 He runs fast. 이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fast지. fast는 빠른과 빨리란 뜻이 있어. 여기선 부사로 쓰였어. 왜? runs란 동사를 꾸미니까. 근데 얘를 비교를 만들어 볼게. 그는 그녀보다 더 빨리 달린다 라고. 자, 그럼 얘는 he runs faster than her. 자, 여기는 선생님이 her라고 썼지만 본래는 she라고 써야 해. 근데 이걸 회화영어구에서 그냥 목적격 her라고 바꿔 써도 맞는다 라고 얘기를 해. 자, 어떤 책에선 여기서 그냥 she라고 해. 왜? 여기선 she does. 이때 does는 run을 대신하는 거야. 그녀가 달리는 것보다 그가 더 빨리 달린다 라는 문장을 비교급으로 쓰는 거지. 근데 현대영어로 넘어오면서 요걸 좀 간략하게 줄여 쓰자, 그냥 목적격으로 쓰자 해서 her라는 목적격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어떤 책에선 그냥 she does나 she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 요거 참고로 알아두고. 자, 이게 비교급과 최상급, 아니 비교, sorry. 원급과 비교급의 구별이야. 여기선 빨리라는 fast가 원급으로 더 빨리, 여기선 faster. 이게 비교급 최상급을 사용하는 이유지. 뭔가 어떤 비교의 대상보다 어떤 대상보다 더 빨리 혹은 더 많이, 더 멀리 뭐 이런 표현들을 쓰기 위해 비교급을 써. 그럼 일반적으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쓰는 표현 모양이 있겠지. 비교급, 최상급. 이전 책에서 우리가 이걸 학습을 했었어. 근데 한번 다시 볼게. 원래 비교급은 원급에다가 뭘 붙여?
Er을 붙여. 그리고 뒤에 than을 쓰지. 최상급은 A. 앞에 the를 써주고 원급에다가 est를 붙여. 이게 일반적으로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드는 방법이야. 그럼 이때 than은 뭐뭐 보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고. 자, 그럼 요걸로 끝이냐? 아니야. 비교급 최상급은 일반적인 형태일 때 er, est를 붙이게 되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 뭘 써? More 원급 than the most 원급의 형태를 쓰게 돼. 자, 그러면 언제 more, most를 써서 비교급과 최상급을 나타내느냐? 첫 번째, 2, 3 음절 이상의 형용사나 부사. 2, 3음절. 대부분은 3음절이 여기에 해당돼. 근데 어떤 경우에 2음절이 해당되는 경우가 있어. 그럼 음절이 뭐야? 소리가 끊어지는 단위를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중요한 거 이거지. FUL, OUS, IV, LESS, ING, LY 로 끝나는 형용사나 부사의 경우, 이땐 문장에서 more, most를 써서 비교 최상급을 표현하게 돼 있어. 자, 그럼 교재로 돌아가서 봅시다. 비교급 최상급을 만드는 법. 뭐뭐보다 더 뭐뭐한, 뭐뭐보다 더 뭐뭐하게 라는 의미의 비교급과 가장 뭐뭐하게 라는 최상급을 만들 때 보통 형용사와 부사에 er, est를 붙입니다. 1. 규칙 변화. 형용사, 부사, er, est를 붙여 형용사, 부사의 원급에 er 또는 est. 얘는 비교급, 얘는 최상급. 대부분의 단어에 er, est. Tall, taller, tallest, long, longer, longest, fast, faster, fastest, smart, smarter, smartest.
E로 끝나는 단어는 그냥 E 빼고 R이나 ST. Large, larger, largest. Nice, nicer, nicest. Safe, safer, safest. Wise, wiser, wisest. 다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케이스의 경우는 자음을 한 번 더 쓰지. Big, bigger, biggest, hot, hotter, hottest. Fat, fatter, fattest. Thin, thinner, thinnest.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단어의 경우 y를 i로 바꾸고 erest. Easy, easier, easiest. Early, earlier, earliest. Pretty, prettier, prettiest. 자, 이게 비교와 최상급을 표현하는 방법들이에요. 자, too, more, most. 형용사, 부사. 형용사와 부사의 원급 앞에 more, most를 붙인 형태이다. Full, ing, ed, ous, iv. 아까 선생님 설명했지? More beautiful, most beautiful, more interesting, most interesting, more famous, most famous, more popular, most popular. Ly로 끝나는 부사도 역시 똑같이 more, most, more, most. 자, 머릿속에 요 표를 담아야 해. 그래야 비교 최상급을 만드는데 좀 더 쉽게 갈 수 있어. 자, too, 불규칙 변화, 별표. 비교 최상급을 만들 땐 우리가 아까 뭐 er, est를 붙였지. 그런데 그거랑 관계없이 아예 단어 자체가 비교 최상급 변화하는 케이스의 단어들이 있어. Good은 좋은, well, better, 얘는 좋은, 건강한, 뭐 얘 잘 이런 부사의 뜻도 있잖아. 그럼 good이나 well의 비교급은 better, best. Bad, ill, 나쁜, 나쁘게, 아픈 하면 worse, worst. 많은, 많은, many, much 하면 more, most. Little은 less, least. 다음 old는 두 개 케이스지. Older, elder, oldest, eldest. Far, further, further, farther, further, farthest, farthest. 얘네는 불규칙이야. 그냥 외우는 거 외엔 방법이 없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그럼 오, what's this? 자, one. Shit. 돌아가시겠다. 씨. 녹화 안 되고 있다.
문제 봅시다. 다음 단어의 비교급과 최상급을 쓰세요. Big, bigger, biggest. 다음 rich는 rich er, richer, richest. 다음 tall이지. 그럼 taller, tallest. 다음 hot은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야. Hotter, hottest. 나머지는 여러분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왜 이렇게 반응이 늦지? 스타트업 비교 최상급. 다음 주어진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문장을 완성하세요. James is shorter than I am. 자, 선생님이 설명했지. 여기서 me라고 쓰는 것보단 I am 이라고 쓰는 책들이 더 많다 그랬어. Honey is sweeter than sugar. 꿀은 설탕보다 더 달아요. I drink tea than Dave does. 데이브가 does. 이때 does는 원래 뭐겠어? Drinks란 동사였어요. 그런데 앞에 일반 동사 drink가 한 번 나왔기 때문에 반복되는 말을 영어에서는 써, 안 써? 안 써. 그래서 does로 대신해서 썼죠. 그럼 much의 비교급은 more tea 하면 되겠지. Girls are physically blank than boys. Weaker. Weak는 약한이란 뜻이지. 그럼 해석하면 소녀들은 신체적으로 남자아이들보다 더 약합니다 라는 뜻이 돼야 돼. 다음 페이지. 오늘 컴퓨터 반응이 조금 늦네. 자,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세요. I hope you will get gooder. good의 비교급은 뭐야? Better. 다음 Fit is fatter. Fatter? 더 살이 쪘어요. Fatter. 그럼 뭐야 이건? 이렇게 안 쓰지. F A T T E R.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자음 한 번 더 써야지. Vicky may be wise. E로 끝나는 형용사는 어떻게 써? Wiser. 다음 check up. 우리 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보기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 알맞은 형태로 쓰세요. 너는 전보다 말라 보여. You look thinner than before. 벌이 거미보다 더 위험해요. 더 위험해요. 위험, 위험, 위험. 어딨어? Dangerous. OS 끝나지? 그럼 bees are more dangerous.
3번. 건강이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Health is the most important. 이렇게 하면 되겠네. 다음 페이지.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 나는 제임스보다 빨리 달릴 수 있어요. I can run faster than James. 여름은 봄보다 더 더워요. Summer is 더 더워요. Hotter than spring. 거북이는 토끼보다 더 느려요. The turtle is slower than the rabbit. 나는 오렌지보다 사과를 더 좋아해요. 더 많이. I like apples more than oranges. 자, 나머지는 여러분이 문제 풀어봅시다.